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베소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으로 십자가로 화목하심 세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또 오셔서 먼데 있는 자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하나님과 사람은 원수 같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이방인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습니다. 또 유대인들에게도 평안을 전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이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화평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이제 이방인들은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가족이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 것입니다. 아무 자격이 없는 자들을 살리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구원의 은혜입니다. 세상에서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자비하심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된 것은 이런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유대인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또 모든 민족의 조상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누구든지 영적인 가족이 된 것입니다. 과거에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였습니다. 이런 우리를 위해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십자가, 십자가로 화목한 자들은 세상에서 방황하지 않습니다. 또 넘어지지 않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형통합니다. 교회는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가는 곳입니다. 이런 곳에서 섬기는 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룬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가 견고하게 섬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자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었음을 모든 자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것은 그가 행하신 일을 높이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우리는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화목함을 전하는 화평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삶은 평안한 가운데 오직 예수가 온 땅의 주인이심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평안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 자들은 평안한 가운데 주 예수를 위하여 생명을 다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가족이 되었습니다. 그런 우리가 주를 위해 죽기까지 복종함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 주의 뜻을 땅끝까지 전하는 일에 쓰임을 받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일에 온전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구원의 역사를 위해 생명 다 바쳐 헌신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